오늘도 화이팅하십시오. 우리는 소방결선 전문가들 소방맨입니다. 이번에는 오래된 SVP 함 교체 현장을 왔습니다. 어, 오래된 것이기 때문에 어, 입력받는 것들이 과연 플러스를 받는지 마이너스 받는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걸 체크를 하면서 천천히 교체하는 영상 가보겠습니다. 우와, 오래된 거다. 아, 와, 이거 플러스 뭐 검정색 하나가 뭐가 부러졌네. 전선 하나가 뭐가 부러졌어. 봐야지. 차근차근. 어, 종단장 같네. 여기에 있었던 거 하나 부러진 게, 이게 녹색, 청색이 A 감지기, 그 다음에 이쪽 묶어진 거 얘가 B 감지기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백, 흑백이 B 감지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감지기들 됐고, 그 다음에 이거는 수신기에서 온 거, 수신기에서 온 거 간선인 것 같고, 이거는 커넥션 밸브에서 온 것 같아요. 천천히 한번 풀어볼게요. 녹청이, 녹청이 A 감지기 하나, 그 다음에 예, 주위 것이 감지기 B 들어있네. 감지기 하나, 감지기 B, 예, 감지기 A가 따로 감지기네요. 지금 감지기 A, B. 그러면 이쪽에 종단장이 백색하고 흑색이 종단장, 이게 종단장 걸려있고, 여기는 녹청이 종단장 걸려있고, 종단장 두 개, 그 다음에 이게 회로 두 개 마이너스겠지? 그래서 이게 전원 플러스 한자 마이너스 한자 맞네요. 자, 마이너스 한자 여기 종단장.
녹창이 중단점 상관없으니까. 자, 차근차근 풀어봅시다. 자, 우리 선배님들이 어떻게 했는지 보자고요. 요거 두 가닥, 이쪽에도 같은 거 두 가닥. 요거는 사이렌 같은 느낌의, 여기 보면 두 가닥이 사이렌 플러스 마이너스 사이렌입니다. 예. 예상했던 대로 여기 사이렌, 사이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protection 밸브에서 왔을 것 같아요. 음, 일단 전원 먼저 죽이게요. 왜냐하면 어, 좀 위험하니까. 여기에 우리 선배님은 포박을 떠나셨어요. 지금 흑색, 흑적황, 청백, 흑적황, 청백. 자, 일, 이 번. 어, 흑색을 플러스 잡았네요. 선배님들은 흑색 플러스, 그 다음에 적색 마이너스. 여기 보면 저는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인데 흑색을 플러스 잡았고 적색을 마이너스 잡았어요. 일단 그러면 얘 중요한 거니까 테이프 감아놓고, 쇼트 나서 사고 날까봐 이거는 테이프 감아놓은 게 좋겠죠? 플러스 마이너스에 우리 선배님들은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황색. 잘 안 보여서 이렇게 세워볼게요. 다. 자, 여기에 흑적 황이 파이어로 되어 있는데 피에스 압력, 솔, 사이렌, 솔레노이드, 솔. 얘가 지금 간선이니까요. 여기에도 솔레노이드가 되어 있고, 여기는 로컬에서 온 거네요. 여기 표시되어 있는 설비 결선, 현장 결선 되어 있어요. 이쪽에는 좀 솔 써진 데까지는 저 밸브에서 온 것들이고, 이쪽에 fire control panel 결선. 자, 이쪽으로. 자, 이쪽 부분은 수신기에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피에스 압력, 그 다음에 파이어가 솔이겠죠, 솔. 그 다음에 사이렌 이렇게 됐네요. 그 다음에 밑에 부분에 전화가 있고, 밑에 전화가 있고, 그 다음에 밑에 템퍼가 있어요. 자, 차근차근 해볼게요. 자, 이게 노란 거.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파이어니까 솔. 솔이 먼저 갔네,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솔. 청색이 피에스 압력. 압력 스위치. 그 다음에 압력 다음에 사이렌. 청색 다음에 백색이죠. 백색 이게 사이렌. 사이렌 갔어요. 그러면 솔, 솔, 그 다음에 피에스 압력, 압력, 그 다음에 사이렌, 사이렌 같고, 그 다음에 노란색이 밑에 단자, 티에스 tamper, tamper 스위치 단자, 그 다음에 전화 단자 이렇게 같네요. Tamper를 먼저 잡고 전원을 뒤로 뺐네. 사이렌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 감지기가 있었죠. A 감지기, B 감지기, 그 다음에 tamper, 티에스, 그 다음에 전화. 순서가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 수신기에서 온 거는 정리가 됐고, 자, 로컬에서 온 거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로컬에서 온 걸 우리 선배님들이 포박을 안 떼놨어요. 색깔별로 했을 것 같은데, 자, 봅시다. 피에스, 티에스, 그 다음에 솔 이렇게 되어 있네. 색깔별로 압력, tamper, 솔 이렇게 두 가닥씩 냈네. 그러니까 적색이 pressure 스위치, pressure 스위치, normal open, com, 이 두 단자예요. 자, 적색이 알람이죠. 압력 스위치. 적색은 압력 스위치. 압력 스위치 잡고, 우리는 알람, tamper, 솔 순서를 그렇게 잡잖아요. 그러니까 압력 스위치 먼저 잡고, 그냥 tamper 티에스 거 normal open com, 청색을 먼저 잡을게요. 그러면 청색이 두 번째 거 tamper 스위치를 두 번째 잡고, 그 다음에 노란 거, 예. 자, 이게 노란 것이 노란 것이 솔레노이드 플러스하고 출력 주는 거하고, 솔, 솔레노이드 마이너스, 여기 알람, tamper, 솔 보면 이제 설명하면 단자들이 음, com하고 normal open, com하고 normal open, 그 다음에 마이너스와 솔. 이 마이너스 솔이면 마이너스 대기 솔 출력 플러스 나가는 거고, com하고 normal open인데 com이 지금 마이너스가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에서 normal open 이 tamper 단자 가는 거고, 그 다음에 com도 여기도 마찬가지, 어, 마이너스 normal open 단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 수신기는 마이너스 입력, 이게 살짝 까서 한번 전압을 재보자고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에서 이거를 솔 잡았으니까 솔 기동이니까 그냥 전압이 안 뜨는 게 맞는 거예요. 예, 영 볼트죠. 전압, 솔은 아직 출력이 안 나가니까 영 볼트. 그 다음에 이게 압력 스위치 피에스 압력이니까 전압이 떠야겠죠? 피에스 압력 이십칠 볼트. 이게 지금 수신기가 오래된 건데 전압 상당히 높게 나오네요. 자, 이십칠 볼트 뜨는 게 맞는 거고, 압력. 그 다음에 사이렌. 사이렌은 전압이 안 떠야죠. 출력 안 나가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A 감지기, B 감지기, 감지기들. 어, 전압이 뜨는 게 맞는 거고, 감지기들. 그 다음에 노란색이 먼저였지? 노란색이 템퍼 스위치. 템퍼 스위치. 아, 전압이 높이 뜨네요. 자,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전화. 전화는, 어, 꺼져 있네. 전화 선로가 죽어 있는데 이거는 뭐 이십삼 볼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좀 더 수신기 쪽에서 전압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아무튼 지금 마이너스 상태에서, 어, 지금 전압이 이렇게 대, 살아있는 거는 마이너스 입력을 받는다는 게 맞아요. 마이너스 입력 받기 때문에 여기는 플러스 입력 받는 게 없어요. 자, 이 상태라서 철거를, 철거를 하고 다시 조립을 하겠습니다. 음, 감지기부터 한번 가볼까? 전선을 이게 지금 이게 피스 자리에 얘가 있어서 전선을 이렇게 꽂으면 걸리겠죠, 여기에. 그래서 전선을 이렇게 넣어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래 가운데 쏙 집어넣죠. 템퍼 스위치 한번 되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템퍼 스위치 잠궈 보세요. 어, 밸브지 들어왔고요. 밸브지 들어왔고, 전원 들어왔고, 여기에서 기동 스위치를 눌러서 소리 도는지 보겠습니다. 자, 가서 보십시오. 돌려볼게요. 돌아갑니까? 오래된 수신기들, 거기에 따르는 이런 부속 시스템들, 어, 교체할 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개념만 잘 알고 있으면 쉽게 누구나 교체할 수 있습니다. 소방은 어렵고 중요한 품목이지만 그래도 개념만 잘 알면 누구나 다, 어, 두려움 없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 어, 필요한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